바른 진료, 정직한 치료, 서울바른세상병원 정형외과 양성욱입니다. 전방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경골이 앞으로 밀리는 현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되고, 이제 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경골이 뒤로 밀리게 되는 것을 막아주게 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내측 측부인대 같은 경우에는 어, 요 무릎에, 무릎에서 이 내측에 있는 이, 이렇게 있는 인대를 말하게 되는데, 무릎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는 것들, 외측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벌어지는 어, 이런 것들을 막아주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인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딱 알려졌다라고 보기보다는 이런 가설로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무릎 관절 안에 어, 완전한 관절 내 구조로 이제 있어서 관절액 때문에 어, 회복 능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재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돼서 수술적인 치료를 조금 더 이제 권하게 되고, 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붙어 있는 부분이 관절 외에 관절 밖에 위치하기 때문에 관절액에 대해서 조금 영향을 덜 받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회복이 잘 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석고 고정을 주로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육 주 정도 무릎을 굳혀놓는 그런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를 조금 더 오래 고정을 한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의사들의 생각으로 저는 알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개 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보조기를 착용해서 지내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그리고 후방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석고 고정을 한 육 주 정도 또는 길게 할 때는 팔 주 정도 하게, 하기도 하는데, 그때 이후부터 다시 보조기를 착용을 하고 지내시기 때문에 후방 십자인대 경우가 조금 더 어, 회복 기간이 더 걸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전방 십자인대와 후방 십자인대의 그런 특징들에서 알아보았는데, 다치게 됐을 때 이런 이제 치료 방법들이나 회복 기간 이런 것들에 좀 차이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다치시거나 좀 의심이 된다 하실 때는 가까운 병원에 오셔서 빨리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